더듬더듬 성경읽기 창세기 십이 장에서 십오 장까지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장입니다. <clears throat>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칠십오 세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에 이르니 그때 가나안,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점점 남방으로 옮겨갔더라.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음이라. 그가 애굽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그의 아내 사래에게 말해, 말하되 내가 알기에 그대는 아름다운 여인이라. 애굽 사람이 그대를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그의 아내라 하여 나는 죽이고 그대는 살리리니 원하건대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그러면 내가 그대로 말미암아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말미암아 보존되리라 하니라. 아브라함이 애굽에 이르렀을 때에 애굽 사람들이 그 여인이 심히 아리따움을 보았고 바로의 고관들도 그를 보고 바로 앞에서 칭찬함으로 그 여인을 바로의 궁으로 이끌어들인지라.
이에 바로가 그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을 후대함으로 아브라함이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수, 나귀와 낙타를 얻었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의 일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신지라. 바로가 아브라함을 불러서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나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네가 어찌하여 그를 내 아내라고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느냐? 네가 어찌 그를 누이라 하여 내가 그를 데려다가 아내를 삼게 하였느냐? 내 아내가 여기 있으니 이제 데려가라 하고 바로가 사람들에게 그의 일을 명하매 그들이 그와 함께 그의 아내와 그의 모든 소유를 보내었더라. 해설입니다. 아브라함은 데라의 아들인데 데라는 비옥한 초승달 지역 건너편에서 이방신을 섬기던 자였습니다. 여호수아 이십사 장 이 절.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심으로 하나님을 믿게 되었고 하란으로 이주하였을 것입니다. 데라가 죽은 후 아브라함은 약속의 땅으로 나아갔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하신 약속은 일차적으로는 그에게 주신 것이었지만 궁극적으로는 이스라엘과 온 땅 위의 모든 민족의 유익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를 저주하는 자, 즉 소홀히 여기고 깔보고 함부로 말하는 자를 저주하겠다고 복의 자리에서 제거하겠다고 하십니다. 이 절. 결국 모든 민족의 복은 아브라함과 그의 믿음을 어떻게 대하는가에 따라 결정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신 부르심은 본질적으로 에덴에서의 타락 가운데 구원의 계획으로 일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의 시작이요, 오늘날 교회도 그 부르심 가운데 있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것은 믿음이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순종입니다. 일 절에서 오 절에는 가다 혹은 떠나다 라는 동사가 반복해서 등장합니다. 믿음은 행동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은 세겜 땅 상수리 나무에 이르렀습니다. 육 절. 즉 이교도들의 땅에 이른 것입니다. 가나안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불신앙의 땅이었으나 이제 아브라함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도록 부르심을 받은 땅인 것입니다. 그의 순종에 대해 하나님은 자신을 나타내심으로 응답하십니다. 칠 절. 이에 아브라함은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라고 하는데 이는 믿음을 공적으로 선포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사 장 이십육 절, 팔 절. 마틴 루터는 이를 설교하다라고 번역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은 곧 위기를 맞이하는데 땅에 기근이 들어 애굽으로 옮겨간 일이었습니다. 여기서 거류하다라는 표현은 한시적으로 머문다라는 의미인데 이 행위 자체는 신앙도 불신앙도 전달하지 않습니다. 십 절. 그러나 거기서 아내 사래에게 그곳의 왕이 아내를 원하게 되면 누이라고 속일 것을 요구하며 아브라함은 사래 대신 많은 재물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깨어질 상황에서 그것을 지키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바로의 집에 큰 재앙을 내리셨고 바로로 사래가 아브라함의 아내임을 알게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결국 애굽에서 추방당하게 됩니다. 이 사건은 하나님의 계획이 너무나 중요해서 누구도 그것을 망칠 수 없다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아브라함은 자기 생각에 자기가 하는 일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무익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모든 일을 하실 것이며 때가 차면 아들을 보내실 것이며 택자들을 구원하실 것입니다. 십삼 장입니다. 아브라함이 애굽에서 그와 그의 아내와 모든 소유와 롯과 함께 네게브로 올라가니 아브라함에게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였더라. 그가 네게브에서부터 길을 떠나 베델에 이르며 베델과 아이 사이 곧 전에 장마쳤던 곳에 이르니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브라함의 일행 롯도 양과 소와 장막이 있으므로 그 땅이 그들이 동거하기에 넉넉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었음이었더라. 없었음이니라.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는지라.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그러므로 롯이 요단 온 지역을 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이 서로 떠난지라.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거주하였고 롯은 그 지역의 도시들에 머무르며 그 장막을 옮겨 소돔까지 이르렀더라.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의 땅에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해설입니다. 아브라함은 다시 베델로 올라오는데 베델은 아브라함이 전에 하나님께 단을 쌓은 곳입니다. 십이 장 팔 절. 아브라함과 롯은 거부가 되었고 이제 더 이상 함께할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이 절 육 절. 이에 롯은 보이는 것을 좇아 행하게 됩니다. 십 절. 좋아 보이는 요단 들판을 선택합니다. 그러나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히는 것을 택하는 것에 신앙은 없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을 좇아 행했습니다. 이기적으로 자기 미래의 소유를 지키기 위해서 발버둥 칠 필요가 없었습니다. 다툼을 피하고 롯에게 땅을 양보하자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보이는 땅을 그와 그의 자손에게 다 주겠다고 하시며 자손을 땅에 티끌 같게 하겠다고 하십니다. 십사 절에서 십칠 절. 눈에 보이는 것을 좇아서 살아가기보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대하고 믿음으로 그분을 바라보며 의지하며 살아가는 삶이 영원히 안전하고 복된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이런 순종은 예배하는 삶에서 나왔습니다. 아브라함은 베델로 돌아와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사 절. 그저 전에 있던 곳으로 돌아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로 돌아왔습니다. 그는, 그는 여호와를 위하여 단을 쌓았습니다. 십팔 절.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은 믿음의 순종으로 우리를 인도합니다. 눈에 보이는 것을 믿지 말고 눈에 보이는 대로 살지 마십시오. 결국에는 영원히 돌이키지 못할 일을 맞닥뜨리게 됩니다. 그러나 믿음을 좇아 사는 사람은 하나님이 채우시는 것을 누리며 장래의 은혜를 얻게 됩니다. <coughs> 십사 장입니다. 당시에 시날 왕 아므라벨과 엘라살 왕, 왕 아리옥과 엘람 왕 그돌라오멜과 고임 왕 디달이 소돔 왕 베라와 고모라 왕 비르사와 아드마 왕 시납과 스보임 왕 세메벨과 벨라 곧 소알 왕과 싸우니라. 이들이 다 싯딤 골짜기 곧 지금의 염해에 모였, 모였더라. 이들이 십이 년 동안 그돌, 그돌라오멜을 섬기다가 제십삼 년에 배반한지라. 제십사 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 나와서 아스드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 함에서 수스 족속을, 사웨 기다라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호리 족속을 그 산 세일에서 쳐서 광야 근방 엘바란까지 이르렀으며 그들이 돌이켜 엔미스밧 곧 가데스에 이르러 아말렉 족속의 온 땅과 하사손 다말에 사는 아모리 족속을 친지라. 소돔 왕과 고모라 왕과 아드마, 아드마 왕과 스보임 왕과 벨라 곧 소알 왕이 나와서 싯딤 골짜기에서 그들과 전쟁을 하기 위하여 진을 쳤더니 엘람 왕 그돌라오멜과 고임 왕 디달과 시날 왕 아므라벨과 엘라살 왕 아리옥 네 왕이 곧 그 다섯 왕과 맞서니라. 싯딤 골짜기에는 역청 구덩이가 많은지라. 소돔 왕과 고모라 왕이 달아날 때에 그들이 거기 빠지고 그 나머지는 산으로 도망하매 네 왕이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재물과 양식을 빼앗아가고 소돔에 거주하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사로잡고 그 재물까지 노략하여 갔더라. 도망한 자가 와서 히브리 사람 아브라함에게 이르, 알리니 그때에 아브라함이 아모리 족속 마므레의 상수리 수풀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마므레는 에스골의 형제요 또 아넬의 형제라. 이들은 아브라함과 동맹한 사람들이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삼백십팔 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그와 그의 가신들이 나뉘어 밤에 그들을 쳐부수고 다메섹 왼편 호바까지 쫓아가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과 그의 재물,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아브라함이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을 쳐부수고 돌아올 때에 소돔 왕이 사웨 골짜기 곧 왕의 골짜기로 나와 그를 영접하였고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희 대적을 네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십분의 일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소돔 왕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사람은 네게 보내고 물품은 네가 가지라. 아브라함이 소돔 왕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노니 내 말이 내가 아브라함으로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 하여 내게 속한 것은 실 한 오락이나 들, 들매끈 한 가닥도 내가 가지지 아니하리라. 오직 젊은이들이 먹은 것과 나와 동행한 아넬과 에스골과 마므레의 분깃을 제할지니 그들이 이, 그 분깃을 가질 것이니라. 해설입니다. 요단 성읍 국가들은 동방의 그돌라오멜 왕을 십이 년 동안 섬겨왔는데 십삼 년째 배반했습니다. 이에 그돌라오멜은 자기 동맹국을 이끌고 요단을 침공했는데 이때 롯과 가족들이 포로로 끌려갑니다. 눈에 보기에 좋은 것을 택한 롯은 그 대가를 치릅니다. 이 소식을 들은 아브라함은 자기와 동맹을 맺은 어, 마모리 사람들과 함께 자기 군사 삼백십팔 명을 이끌고 가 동방 왕들을 치고 롯을 비롯한, 비롯해 사로잡힌 자들을 모두, 모두 끌고 옵니다. 아브라함이 마므레 상수리 숲을 근처에 거했다라는 단어는 임시적인 거주를 의미하나 십삼 절 롯이 소돔에 거했다라는 단어는 영구적인 거주를 의미, 의미한다라는 면에서 의미심장합니다. 십이 절 승리하고 돌아온 아브라함을 맞은 두 사람의 왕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멜기세덱이었는데 살렘의 왕이고 제사장이었습니다. 시편 백십 편 사 절은 멜기세덱의 보좌에 앉은 이스라엘 왕 다윗은 자신의 위대한 후손이 멜기세덱의 반열을 좇아 제사장이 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그는 떡과 포도주로 전쟁에 지친 아브라함을 영접했고 축복했습니다. 아브라함은 그것을 인정하고 그에게 십일조를 드렸습니다. 아브라함을 맞았던 두 번째 인물은 소돔 왕입니다. 그는 사람들은 자신에게 돌려주고 전리품은 아브라함이 다 가지라고 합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은 모두 받으나 소돔 왕으로부터는 실오라기 하나도 취하지 않기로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모든 성공과 즐거움과 위로와 번영이 다 하나님께 달렸음을 알아야 하고, 그러한 믿음은 어떤 것이 하나님에게서 온 것이고 어떤 것이 세상으로부터 온 것인지를 구별하는 믿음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이 승리하도록 능력을 주십니다. 그러나 성도를 넘어뜨리는 것은 승리 후에 오는데 세상적 이익과 하나님의 축복을 구별하지 못하는 데에서 오는 유혹입니다. 승리의 근원이 하나님임을 알고 세상에서 오는 유사품에 속지 않아야 합니다. 십오 장입니다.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길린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이니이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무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니라. 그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내가 이 땅을 소유로 받을 것을 무엇으로 알리까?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위하여 삼 년 된 암소와 삼 년 된 암염소와 삼 년 된 숫양과 산비둘기와 집비둘기 새끼를 가져올지니라. 아브라함이 그 모든 것을 가져다가 그 중간을 쪼개고 그 쪼갠 것을 마주대하여 놓고 그 새는 쪼개지 아니하였으며 솔개가 그 사체 위에 내릴 때에는 아브라함이 쫓았더라. 해질 때에 아브라함에게 깊은 잠이 임하고 큰 흑암과 두려움이 그에게 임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너는 장수하다가 평안히 조상에게로 돌아가 장사될 것이요 네 자손은 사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더라 하시더니 해가 져서 어두울 때에 연기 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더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더불어 언약을 세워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애굽 강에서부터 그 큰 강 유브라데까지 네 자손에게 주노니 곧 겐 족속과 그니스 족속과 간몬 족속과 헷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르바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여부스 족속의 땅이니라 하셨더라. 해설입니다. 성도의 신앙생활에는 의심과 위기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어야 합니다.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은 상속자에 대한 것과 땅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상 중에 나타나셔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일 절. 하나님은 당신 자신이 상급이라고 하시고 아브라함은 그것을 상속자에 대한 약속으로 받습니다. 일 절에서 이 절. 아브라함은 약속이 지연되는 것처럼 보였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데리고 나가 하늘의 별들을 보이시며 자손이 이와 같을 것이다 라고 하십니다. 본문은 아브라함이 이때부터 믿게 되었다고 말하지 않고 갈대아 우르에서 나올 때부터 하나님을 믿었고 이 시기에도 동일하게 하나님을 믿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히브리서 십이, 십일 장 팔 절.
하나님은 그러한 믿음을 그의 의로 여기셨습니다. 하나님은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은 성도인 아브라함과의 관계에서 스스로 언약에 매이십니다. 여기서 믿음은 꾸준함, 의존 가능함, 신뢰성이고 무엇인가를 믿을 만한 것으로 간주하, 간주하고 그대로 행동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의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올바른 표준에 부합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의는 하나님 앞에 올바른 태도와 행동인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땅을 약속하십니다. 칠 절에서 십일 절. 이에 아브라함은 증거를 요구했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짐승들을 취해 중간을 쪼갤 것, 쪼갠 것을 마주 대하라고 하십니다. 이는 언약 체결 의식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시나 약속이 성취되기까지 고통과 죽음이 먼저 있을 것이라고 하십니다. 더하여 가나안에 사는 아모리 족속의 죄가 아직 관영하지 않았기에, 심판의 때가 차지 않았기에 하나님은 오래 참으심을 드러내십니다. 이 시기는 또한 이스라엘에게는 훈련받는 기간이 될 것입니다. 그들이 경험하는 압제와 종살이는 하나님의 약속을 위협하는 것이 되지 못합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약속의 일부로 드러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약속을 인쳐주십니다. 연기 나는 화로가 보이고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가는 것을 보이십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친히 이 언약을 지킬 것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는 평안한 중에 죽을 것이나 사백 년이 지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땅을 그 자손들이 얻게 하실 것입니다. 고난과 죽음마저도 하나님의 뜻을 어긋나게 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더듬더듬 성경 읽기 창세기 십이 장에서 십오 장까지의 말씀 함께 읽었습니다.